우리 내일 모레가 추석입니다. 아, 우리 한국의 고유 명절이죠. 어, 이 추석에는 많은 고향을 떠나 나온 사람들이 다 고향을 찾습니다. 아, 부모님 계신 곳으로 다들 찾아 찾아 가죠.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는 귀성 전쟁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인공위성에서 이렇게 지구를 이렇게 촬영해 보면 추석 그 전에, 어, 그 밤에 한 줄기 빛이 쫙 보이는데 바로 그 뭔가 하고 봤더니 어, 귀경하는 차량의 그 불빛이라고 그래요. 그 인공위성에서 봐도 그 지구의 아주 그 우리 추석의 그 불빛이 유난히 밝게 뚜렷이 이렇게 아, 잡힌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향을 찾아가게 됩니까? 아, 그곳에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자기가 태어난 곳이고 자기가 자라난 곳이고 거기에 어머님의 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내 무너지는 몸과 마음을, 영혼을 받아줄 그런 품이 있다면, 그런 부모님이 계신 곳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곧 고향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지금 고향을 가지 못합니다. 다 여기 나그네로서 외국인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무너지는 몸을 받아줄 부모님의 품이 있다면 그것이 고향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로마에서는 우리의 육신의 부모님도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육신의 부모님은 잠시 동안 이 땅에 계십니다. 우리에게 몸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부모님들은 하나님 나라로 먼저 가십니다. 이제 우리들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부모님이 먼저 하나님 나라 가 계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또 실제적으로 멀리 계십니다. 대부분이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진정한 우리의 부모님, 아버님, 어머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진정한 영원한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이 지형적으로는 우리의 육신의 고향을 멀리 떠나, 떠나왔지만, 우리 육신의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의 진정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는 그 현장이 바로 우리의 진정한 고향입니다. 오늘 우리 박정석 집사님 읽으신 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사람들을 쭉 기록한 장입니다. 여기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여기 먼저 아브라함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지시한 땅으로 갔어요. 잘 살고 안정되어 있던 그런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고향을 떠났지만 그의 삶은 고통입니다. 여기 나오는 대립처럼 어느 날 갑자기 인생의 고통이 찾아옵니다. 뜻하지 아니한 눈물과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이 우리의 삶이고 또한 아브라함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아브라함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 성경 함께 다시 돌아가서 보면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삼백육십오 쪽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여기 이 사람들은 십일 장 일 절에부터 나오는 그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을 비롯한 이삭과 야곱과 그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자기네들이 내가 누구다라고 자기에 대해서 확연하게 고백을 하고 증언했는데, 자기의 아이덴티티, 자기의 정체성이 뭐냐면 보니까 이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노라 증거해. 나그네, 외국인, stranger, 나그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증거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들은 고향을 떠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그 고향이라고 하는 이 고백은 아브라함이 여기서 말하기를 육신에 나온 고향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다 보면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 여행을 하다 보고 피곤하면은 집이 그리워져요. 그래서 때로는 여행이 길어질 때 여행을 단축하고 중간에 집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내 몸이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고향이 너무 그리우면은요, 어, 여행을 다 취소하고 포기하고 단축하고 고향을 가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불러내서 자기의 친척 본토 아비 집을 떠나서 가나안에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을 걸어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가는 곳마다 고통과 눈물의 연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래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십오 절, 십오 절 그 밑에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는. 나온 바 본향, 자기가 살다가 나온 곳, 육신이 살았던 곳, 그곳을 자기의 진정한 고향이라고 생각했다면 돌아갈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갈대 우르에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와 더불어서 그 전부터 그곳에서 이미 안정적으로 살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웠어요. 바깥에 나와서.
고향에 지금이라도 돌아간다면 고향 사람들이 따뜻이 환영해주고 맞이해줄 것입니다. 이 외국에서 나그네로 떠돌이 생활하는 것보다는 백 배 나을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자기의 고향을 떠난 다음부터는 내 육신에 살았던 그 고향에 대해 참다운 고향이 아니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나 저곳이나 다 똑같이 이 땅에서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그곳은 다 똑같은 나그네 생활은 매일반이다. 나의 진정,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내 새로운 인생을 출발한 다음부터는 나의 진정한 본향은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 그곳이 나의 진정한 고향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십육 절 시작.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이제는 자기가 나온 육신의 고향, 자기가 육신의 몸이 태어났던 곳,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 국지적인 그곳, 그곳이 더 이상 자기의 본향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 육신의 고향이지만 나온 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더 나은 고향, 정말 고향, 참 고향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건 어디에 있는 것이냐? 이 땅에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래서 하늘에. 하늘에 있는 내 아버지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는데 내 아버지 계신 곳, 하나님 계신 그곳, 더 나은 본향, 하늘에 있는 그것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는 자기 아버지가 살았던 갈대 우르나 하란이나 다 이곳 지금 가나안 땅이나 다 똑같이 매일반 외국인 생활이요, 스트라니 생활이요, 나그네 생활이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정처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고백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신앙이었습니다. 하늘나라에 대한 신앙이었어요. 여러분, 저는 이곳 외국에 와보니까 이러한 그 하나님의 주신 말씀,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고 바울이 얘기한 우리의 시민권 천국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그런 하나님의 말씀들이 얼마나 우리 가슴 속에 절절하게 들어오는지 알 수 없어요. 믿음의 모든 사람들, 특히 로마에서 많은 그 초대교회에 순교한 믿음의 사람들은 다 이 땅에서는 나그네요, 외국인이요. 내 고향은, 내 참다운 본향은 아브라함이 고백한 것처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이 계신 곳, 그곳이야말로 나의 본향임을 그렇게 고백하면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예비해 두신 그 면류관을 기다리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사모하면서 살아갔기 때문에 이 땅에서 당하는 눈물과 고통에 대해서 의연할 수 있었습니다. 이 땅에서 당하는 어려운 일, 그것에 대해서 좌절하지 않냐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목을 내놓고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내일 모레 우리가 추석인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이 땅, 우리의 부모, 조국, 형제, 그, 그곳을 떠나서 이곳에 살면서 참다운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더 생생하게 주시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본향을 향해서 우리가 가는데, 그 갈 때까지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면서 살아갈 그런 도상의 존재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저는 이 외국에 나와 있는 생활, 특별히 이 로마의 생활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로마에 있던 초대교회 순교자들은 다 본향을 향하는 도상의 존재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갔습니다. 내가 갈 그 나의 진정한 본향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그 하늘 아버지 곁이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 때문에 이 땅에서 의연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비겁하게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땅이 모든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 현실이 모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그 영혼의 세계, 영의 눈으로만 볼 수 있는 그 하나님 나라를 보았기 때문에, 그 진정한 본향을 보았기 때문에, 더 나은 본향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이 땅에서 우리 주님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어요. 우리 주님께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곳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며 살아간 것처럼 그들도 그렇게 살아갔던 겁니다. 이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갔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면류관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그 나라 갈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곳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 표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교회, 이천십 년도 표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우리를 그 하나님의 더 나은 본향으로 아직 우리를 부르시지 않은 거예요. 우리를 이 땅에 두셨을 때 이곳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짧은 삶, 내가 눈에 보이는, 내가 소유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나의 모든 것, 이것이 영원하리라고 하는 생각은 버려야 됩니다. 어리석은 생각이죠. 허무함만이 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신 표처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만들어가면서 살아야 됩니다. 노래하시는 여러분들은 노래를 통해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의 노래가 이 땅에, 이 세계에, 이 눈물과 고통의 땅에 희망을 주는 노래가 되어야 됩니다. 기쁨을 주는 노래가 되어야 돼요. 우리가 땀 흘리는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가이드를 하고 있다면 그 안내하는 관광지를 안내하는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해야 됩니다. 오늘 살아있는 우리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 목적입니다. 추석이고 우리가 고향에 못 갔지만 더 의연한 마음으로 우리의 진정한 본향은 하나님 나라이고, 그 하나님 나라 가기 전까지는 그래도 감사한 것, 이 땅에서 그 쓰러진 아들을 안아주는 아버지가 함께 있는 곳이, 그 아버지의 품에 있는 것이 고향이었듯이 오늘 하나님께서는 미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로해주고 우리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여기 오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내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실 때 바로 여러분이 지금 발을 땅에 딛고 있는 로마가 바로 우리의 고향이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맺어주신 이 고향에서 우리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맺어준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 가족, 우리 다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맺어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우리 사이에서, 우리 가운데 먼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야 됩니다. 우리 속에서 우리 사이에 기쁨이 넘쳐야 됩니다. 우리 사이에 의가 있어야 돼요. 우리 사이의 관계가 정의로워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사이에 평화가 존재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뜻하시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추석 명절에 하나님께서 맺어진 우리 사이에 먼저 평화를 누리고 기쁨을 나누고 사랑과 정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아름다운 고백, 그것을 이제 열매 맺어야 될 때입니다.